저는 육십사 세 비뇨기과 전문의 김한수입니다. 지금도 매일같이 어르신들을 진료하고 삼십오 년 넘게 수천 명의 환자들을 치료해오며 상담을 하고 있어요. 밤에 다섯 번씩 일어서 화장실 가는 분들, 아침에 발기는커녕 느낌조차 없는 분들, 찔끔찔끔 새는 소변 때문에 외출을 꺼리시는 분들을 수도 없이 만나죠. 사실 이런 이야기는 민감하고 부끄럽다며 어디서 대놓고 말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노년층이 많아지면서 노년기의 건강한 삶에 대한 정보를 예전보다 많이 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이야기는 대부분 껍데기만 말해요. 오늘 영상은 삼십오 년간 제 진료실에서 만났던 수백 명의 어르신들과 저의 경험까지 바탕으로 한 결과물을 전부 알려드릴 거예요. 정말 놀라운 건 이 문제를 제가 알려드린 후 혼자 집에서 간단하게 해결해낸 분들이 실제로 많다는 거예요. 약도 수술도 없이 그저 이것만 실천했을 뿐인데도 말이죠. 아침에 눈 뜰 때 힘차게 발기가 돌아오는 방법, 밤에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자게 되는 방법, 식었던 부부관계를 회복하는 법까지 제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이 정보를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저는 지금부터 이 방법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아주 솔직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병원에서 수술하는 대신 간단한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는 남자로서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진짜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걸 아는 분과 모르는 분의 노후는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어젯밤에도 자다 깨서 화장실을 두 번 이상 다녀오셨나요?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와서 서 있으면 방울방울 떨어지기만 하나요? 아침에 눈 떴는데 발기 없이 조용해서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지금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이건 절대 단순한 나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몸이 보내는 명확한 경고예요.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친다는 거예요. 창피하거나 누구한테 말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리고 결국엔 병원 침대 위에서 후회하죠. 실제로 제가 만났던 칠십삼 세 남성 환자 한 분은 밤마다 세 번씩 화장실 가다가 새벽에 넘어져서 고관절 골절 수술까지 받았다고 말씀하셨어요. 수술비만 사백팔십만 원, 재활까지 두 달 넘게 걸렸어요. 그냥 새는 소변, 시원하지 않은 느낌, 이런 게 병원비 수백만 원의 시작이었던 거죠. 또 다른 칠십 대 환자분은 속옷이 늘 젖어 있어 외출할 자신이 없다며 오래 다니던 경로당을 끊었다고 하셨어요. 낮엔 기분이 가라앉고 밤엔 잠을 설치니 건강 전체가 무너져 버렸죠. 그리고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말하지 않는 그 문제, 아침에 발기가 없다는 것, 아내와 더 이상 부부관계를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됐다는 것 말이에요.
이건 남성 호르몬 저하 때문이 아니라 몸속 순환과 전립선 기능의 문제예요. 예전엔 당연했던 일이 지금은 아예 시도조차 어려워요. 이런 한탄을 하루에도 몇 번씩 들어요. 그게 지금 수많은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이 겪는 현실이에요. 실제로 노년기 전립선 문제는 이렇게 시작해서 잠을 못 자게 만들고 자신감을 잃게 하고 나중엔 사회생활과 부부관계까지 완전히 무너뜨려요. 가장 무서운 건 이 문제를 방치하면 약을 평생 먹거나 수술까지 가는 상황으로 그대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전립선 수술 비용은 보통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이나 해요. 게다가 회복 기간도 최소 한 달 이상 걸리죠. 그 사이 기력은 더 떨어지고 의욕은 바닥이 되고 말이에요. 이건 단순한 배뇨 문제가 아니에요. 삶의 질을 바꿔버리는 신호예요. 하지만 이걸 단순히 나이 탓, 자연스러운 노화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누구나 집에서 단 오 분이면 시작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증상들, 이런 변화는 몸의 시스템이 이미 경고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전립선은 저장고가 아니에요. 정액은 만들어지면 반드시 배출되어야 하는 생물학적 흐름의 끝점이거든요. 그런데 그 흐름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전립선은 시한폭탄처럼 부풀어 올라요. 정액이 배출되지 않고 전립선 내에 정체되면 그 안에서 찌꺼기처럼 고이고 염증, 부종, 압박을 유발해요. 결국 전립선은 비대해지고 그 압박으로 인해 소변길까지 눌려버리는 거죠. 전 세계 수많은 의학 연구들이 이 사실을 이미 증명하고 있어요. 제가 가장 자주 인용하는 건 미국의 장기 추적 연구 결과예요. 연구에 따르면 정액을 규칙적으로 배출한 중장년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전립선 관련 질환 위험도가 유의미하게 낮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해외 연구에선 일주일에 두 차례 이상 배출 습관을 가진 남성들이 전립선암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는 분석도 발표됐어요. 지금도 여러분의 몸속에서 정액은 쌓이고 있어요. 그게 일상의 작은 불편함의 원인이자 통증의 시작이며 자존감 붕괴의 출발점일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럼 정액을 꼭 배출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요. 부부관계가 거의 없거나 아예 혼자 사는 사람은 어떡하란 말이에요? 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걸 물어보기도 전에 그냥 포기부터 하세요. 이 나이에 무슨 이제 그런 건 필요 없지 뭘. 그런데 말이에요. 이게 바로 당신의 전립선을 늙게 만드는 생각이에요. 전립선은 정직한 기관이에요. 배출하지 않으면 부풀고 막히면 신호를 보내죠. 그것이 소변 문제고 발기력 저하고 그리고 남자로서의 자신감까지 잃어버리게 만드는 출발점이에요. 그러니까 자위라도 하라는 건가요? 맞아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자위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이건 당신의 전립선을 살리는 운동이에요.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하듯이 우리 몸 아래쪽 전립선이라는 기관도 적절한 자극과 배출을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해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알려드릴까요? 미국 비뇨기과학회를 포함한 의학계 다수 연구에서 정기적인 자위가 전립선 기능 유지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히고 있어요. 놀랍죠? 전 세계 수많은 의학기관들이 이걸 건강관리 루틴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부끄럽다, 창피하다, 이제 그런 나이 아니다. 그러면서 쌓이는 건 정액, 그리고 전립선의 염증이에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정액은 저장용이 아니에요. 흐르도록 설계된 물질이에요. 흐름이 멈추는 순간 염증이 시작돼요. 제 환자 중 칠십삼 세에 처음 자위라는 걸 다시 시작하신 분이 계세요. 에이, 그런 짓을 내 나이에 왜 해? 라고 말씀하셨던 분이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운동이라 생각하고 주 이 회 십 분 정도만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이 개월 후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거 진짜 약보다 세네요. 이제 화장실 가는 게 안 무서워요. 아침에 예전처럼 딱 서 있는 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요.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배우자가 있든 없든 관계가 어렵든 상관없어요. 전립선 건강법의 첫 시작은 그저 나 스스로를 위해 자극하고 흐르게 해주는 작은 실천이에요. 우리가 꺼리기만 했던 걸 지금부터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루틴으로 바꿔야 해요. 이제는 전립선 건강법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디서 어떤 자세로 해야 하는지 아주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낯설고 어색해도 삼 개월 후 당신 몸이 달라지면 당신은 이 영상을 본 자신에게 정말 고마워질 거예요. 이건 제 진료실에서 수천 명의 환자분들께 설명드린 그대로예요. 먼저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샤워 후 몸이 따뜻해진 상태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혈액순환이 가장 활발하고 근육도 이완돼 있어서 전립선까지 자극이 잘 전달돼요. 그럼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혼자 있는 욕실이 가장 좋아요. 따뜻한 물로 샤워한 뒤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는 공간에서 하세요. 혹은 침실에서 편안한 상태로 하셔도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건 심리적 안정감과 편안한 환경이에요. 어떤 자세가 좋을까요? 허리나 무릎이 불편하신 분들은 누워서 하세요. 그렇지 않다면 반쯤 기대어 앉은 자세가 가장 무난해요. 목욕 의자에 앉아 샤워 후 바로 하시는 분도 많아요. 무조건 중요한 건 힘이 들어가지 않는 편한 자세예요. 다음은 자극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냥 대충 하시면 효과가 떨어져요. 준비 운동처럼 부드럽게 시작하세요. 갑자기 세게 하면 안 돼요. 처음엔 성기 전체를 천천히 감싸주고 위에서 아래로 부드럽게 문지르는 동작으로 시작하세요. 시간을 들여야 해요. 최소 십 분 정도는 꾸준히 하세요. 성기뿐 아니라 뿌리와 회음부까지 자극하세요. 전립선은 성기 끝이 아니라 성기 뿌리 쪽 아래 회음부 쪽에 있어요. 성기 아래 고환과 항문 사이를 부드럽게 눌러주며 함께 자극해주세요. 전립선에 더 효과적으로 자극이 전달돼요. 정액이 나오기 직전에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이건 케겔 운동과 같은 효과를 줘요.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면 전립선과 관련된 근육이 더 강해져요.
이에서 삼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윤활제는 꼭 사용하세요. 피부가 건조하면 자극이 오히려 불편할 수 있어요. 무향의 윤활제나 식물성 오일을 사용하세요. 단, 로션이나 비누는 피해야 해요. 자극이 강해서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정리해 드릴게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중요해요. 한두 번 해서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은 그래요. 이건 건강을 위한 운동이에요. 마음의 부담을 내려놓으세요. 이 주만 해보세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어요. 소변이 시원하다는 느낌이 돌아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아침에 깜짝 놀랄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이건 단순한 자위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전립선 건강 루틴이에요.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전립선 건강법, 그 효과는 단지 소변이 시원해지고 아침에 발기가 돌아오는 것만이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몸 전체의 활력을 되살리는 습관이에요. 왜냐하면 정액은 단순히 생식에만 관여하는 물질이 아니거든요. 정액을 구성하는 여러 성분들은 우리 몸의 혈관, 신경, 호르몬을 자극하고 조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정기적인 배출은 그 자체로 몸 전체의 순환이라는 시동을 거는 행위예요. 마치 강물이 오랫동안 흐르지 않으면 썩고 탁해지듯 우리 몸 안의 순환도 정체되면 여러 건강 문제로 이어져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대전에 사시는 칠십육 세 김병진 어르신은 십 년 넘게 아침마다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허리가 아파서 일어나기가 정말 힘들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전립선 건강법을 시작하고 이 개월 후 이상하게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고 몸이 가벼워요. 허리 통증이 훨씬 덜하고요. 하루가 덜 피곤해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첫째, 심장이 젊어져요. 정액 배출은 단순히 배출이 아니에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아주 강력한 자극이에요. 전립선이 자극되면 골반 주변 혈류가 빨라지고 이건 심장이 더 효과적으로 온몸에 혈액을 돌리도록 도와줘요. 마치 굳어있던 회로에 전기가 흐르듯 몸 전체가 다시 깨어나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의 경우 전립선 주변 혈류 개선은 하체 부종과 같은 노화 증상을 크게 줄여줘요. 이것이 심혈관 질환 위험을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심장에서 더 강력하게 혈액이 순환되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모든 세포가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아요. 세포가 활성화되면 당연히 조직과 기관도 더 건강해지고 이는 전체적인 신체 기능 향상으로 이어져요. 둘째, 기분이 좋아져요. 정액이 배출될 때 뇌에서는 도파민, 옥시토신, 엔돌핀 같은 행복 호르몬들이 분비돼요. 이건 우울감을 낮추고 자신감을 높여주는 호르몬들이죠. 이른바 기분 전환 효과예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정액 배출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어요.
이는 특히 현대인의 만성 스트레스 문제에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오전에 일어날 때의 상쾌함, 하루 종일 이어지는 긍정적인 마음가짐, 작은 일에도 화내지 않는 인내심, 이런 변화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에요. 우리 뇌에서 실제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셋째, 면역력이 올라가요. 정액이 체내에 정체되지 않고 정기적으로 배출되면 몸 안의 림프순환도 훨씬 원활해지고 염증 물질이 줄어들기 시작해요. 면역학자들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정액 배출은 백혈구의 활성을 향상시켜요. 특히 오십 대 이상 남성에게서 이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났어요. 넷째, 잠이 달라져요. 건강법을 꾸준히 실천한 분들의 공통된 이야기가 있어요. 밤에 화장실 덜 가니까 잠이 깊어졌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요. 이건 수면의 질이 개선되면서 뇌 기능까지 향상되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일본의 노인의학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전립선 자극이 노인들의 수면 패턴을 개선시키고 깊은 잠의 비율을 높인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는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에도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허리와 엉덩이 아래쪽 근육이 단단해져요. 정액 배출은 항문, 회음부, 골반저 근육을 자연스럽게 수축시키는 운동이기도 해요. 이는 요실금, 허리 통증, 하체 순환 문제의 직접적 개선 효과가 있어요. 특히 골반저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근육이 단단해지면 하체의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이는 다시 전신순환으로 이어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전립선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당신의 심장이, 뇌가, 허리가 젊어지는 습관이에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이 건강법은 오늘 밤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도 시작할 수 있어요. 정액 배출이라는 이 작은 행위가 전신 건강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건 아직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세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알게 되셨죠? 이건 단순히 남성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인생 전체의 문제예요. 지금부터는 이 간단한 실천을 하지 않았을 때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영상 보시고 이렇게 생각하신 분 계실 거예요. 뭐 안 한다고 당장 죽는 건 아니잖아. 그런데요, 정말 그렇게 안 하고 말았던 분들의 말로가 어떠했는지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겪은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어요. 칠십삼 세 박철수 어르신이 처음 오셨을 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그냥 소변만 좀 시원하게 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런데 자꾸 피가 섞이고 소변 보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검사 결과는 전립선암이었어요. 이미 비대해질 대로 비대해진 전립선, 암덩어리가 방광을 누르고 있었고 그 부위를 절제하는 수술을 받으셔야 했어요. 이게 남 얘기 같으세요? 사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방치하다 수술대 위에 누워서야 후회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어요. 손끝 하나로 당신의 몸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 가장 중요한 건 단 하나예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건 결심이 필요하지 않아요. 작은 실천 하나면 충분해요. 병원 진료도 아니고 약도 아니에요. 돈이 드는 것도 누구에게 허락을 구할 일도 아니에요. 그저 내 손끝으로 내 몸의 흐름을 다시 살리는 일. 그게 오늘 밤 지금 이 순간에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영상을 껐을 때, 그래, 나중에 해봐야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아마 평생 안 하실 거예요. 나중이란 없어요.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 저는 오늘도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을 만났어요. 그리고 느꼈어요. 실천해야 살 수 있다고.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이 내 이야기 같았다면 오늘 밤 십 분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눈 뜨는 순간 몸이 보내는 신호를 한번 들어보세요. 뭔가 다른데? 그 순간 당신의 변화는 이미 시작된 거예요. 이 영상을 지인에게 공유해 주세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당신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나도 실천해봤습니다. 와 같은 댓글을 써주셔도 좋아요. 여러분의 용기 있는 댓글 하나가 모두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예요. 하지만 그걸 누르고 얻을 수 있는 건강 정보는 여러분의 남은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수십 배의 가치가 될 수 있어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